기자분들 손가락을 좀 잠깐 쉬어도 좋을 것 같은데.
기자들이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번 정부를 가리켜서 검사 공화국이다, 검사 독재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검찰을 떠올릴 때 검사동일체라는 말이 동시에 떠오릅니다. 검사들끼리 서로에게 최선을 다해 십시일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수사와 기소에까지 마찬가지 원칙이 적용됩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을 비롯하여 주요 장차관 보직과 공공기관 주요 자리를 검사 출신들이 차지한 데에 이어서 총선 후보들마저 TK, PK의 검사 출신들이 포진했습니다.
또 하나의 별명이 지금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입틀막 정권이라는 건데요. 기억하시겠지만 전북특별자치도 출범 행사 때 강성희 의원이 국정기조 쇄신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다 끌려나갔고요. 카이스트 졸업식에서는 R&D 예산을 복구해 주십시오 하다가 끌려나갔습니다. 믿기지 않는 일들이 연속돼서 일어나고 있는데 더 믿기지 않는 일들도 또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권 시작하기 전부터 믿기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습니다. 너무 자주 빈번하게 일어나다 보니 전해지는 충격의 강도가 점점 약해지고 국민들이 먼저 자포자기 상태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선거방송심의위원회가 김건희 특검에 여사를 붙이지 않았다는 이유로 SBS에 제재를 가했습니다.
이런 일까지 벌어지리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김건희 특검이라는 그 법안의 명칭을 그냥 쓴 건데 거기 여사를 붙이지 않았다고 해서 불공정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런 거리낌 없이 일어나고 언론들에게 무척 중대한 문제임에도 언론들이 입을 닫는 조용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김건희 씨를 지칭한 것도 아니고요. 이게 고유명사처럼 쓰이는 김건희 특검이라는 그 법안의 명칭을 그냥 쓴 건데 거기 여사를 붙이지 않았다고 해서 불공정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특검법 공식 명칭에 여사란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까? 이 법안 공식 명칭에 여사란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명칭에 여사는 없습니다. 공식 명칭에 없기 때문에 여사라는 말을 덧붙이면 그것이 오히려 표현을 잘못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입니다. 그럼 국회도 제재를 받아야 됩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소름 돋습니다. 한동훈이 김건희 특검법이 아니라 도이치 특검법이라고 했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해야 한다는 메시지였나 봅니다. 미친 놈들이 대한민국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김영란법은 앞으로 김영란 씨법, 김영란 님법, 김영란 전 대법관님법 이렇게 불러야 되는 겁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입을 틀어막는 것 전 유지될 수도 없다고 보고 바람직하지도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을 틀어막는 거 하지 말고 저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진상이 규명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당도 협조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황당한 게 있는데요. 경찰이 그 윤석열 대통령 관련된 영상에 대해서 압수수색에 나섰답니다.
근데 이 영상은 딥페이크 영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제목에 아예 달았답니다. 대문에다가. 가상으로 꾸며본 이렇게. 그럼 이게 가짜라는 거 다 알고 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도 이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고발하자 경찰이 압수수색 나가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접속을 차단해버렸어요. 이렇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것도 또 하나의 입틀막인 것 같습니다.
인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분명한 입틀막입니다. 언론들에게 아예 윤석열과 김건희를 거론하지 말라는 노골적이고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똘마니들에 의해서 윤석열과 김건희는 신성불가침 존엄 반열에 올랐지만 스스로 존엄 반열에 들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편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떻습니까? 법무부 장관 후보였던 시절에 엄마 찬스 의혹, 자녀들에 대해서 엄마 찬스 의혹을 제기하자 언론사 기자 5명 고소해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에 경찰에서 혐의 없음 불송치 결정 내려졌어요. 또 한 기자가 SNS에 쓴 말, LCT 수사 관련돼서 쓴 말에 대해서 손배송 청구했는데 2심에서 기각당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면은 다 고소고발하고 손배 청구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입을 막아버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입틀막 정권은 보수 쪽에서 얘기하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에도 맞지 않습니다.
윤석열이 얘기하는 자유는 국민이 사회에서 누리는 자유가 아닙니다. 자기들만이 누려야 할 자유, 무슨 짓을 하던지 자신들이 괜찮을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태도를 보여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런 모습 보면 제가 계속 거론하는 건데 새로운 신성 가족이 탄생되는 것 같아요.
2024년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신성 가족이 탄생했습니다. 남녀 비율이 안 맞긴 한데 조만간 천공까지 포함된다에 500원 걸겠습니다.
불가침, 심지어 거론조차 하기 어려운 그런 신성 가족이 탄생되는 것 같아요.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근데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죠. 고발사주 사건에서 검찰이 작성했다고 1심 판결에서 밝혀진 이 고발장의 피해자로 적시된 3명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에요. 이 세 명을 위한 신성, 이 세 명의 신성 가족을 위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세 사람도 비판받을 땐 비판받아야 되고요. 평가받을 땐 평가받아야 됩니다. 빨리 민주공화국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민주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주민 의원이 발언할 때 기자들의 웅성거림이나 셔터 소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더니 발언이 마무리된 즈음에는 무척 조용했습니다. 선거구획을 확정하는 안을 두고 홍익표 원내대표의 발언을 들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선거가 아직 확정되지 않아서 국민께 큰 혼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칫 이대로라면 선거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사실 민주당은 일방적으로 불리한 선거구 획정위 원안을 그대로 처리하자고 여당 측에 제안을 했습니다. 선관위에서 제출한 획정위안은 사실 여당인 국민의힘에 일방적으로 유리한 매우 편파적인 안입니다. 우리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인구 기준을 적용하면 경기도 안산, 서울 노원, 서울 강남, 그리고 대구에서 한 석씩 감소한 것이 맞습니다. 근데 획정위는 여당 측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강남과 대구 의석은 그대로 유지하는 불공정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대신 경기도 부천과 전북의 의석을 감소시킨 겁니다. 또 의석 규모의 지역 간 형평성 문제도 큽니다. 지금 선거구 획정일 기준입니다. 인구가 330만 명인 부산은 18석인데 이에 반해서 298만 명으로 비슷한 규모인 인천은 13석에 불과합니다. 30만 명 차이에 무려 5석이 적은 것입니다. 획정위는 이런 불균형도 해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균형 발전과 대표성 강화를 위해 선거구의 증감은 가급적 도시지역을 우선적으로 고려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인구 소멸 지역인 전북의 의석을 줄였습니다. 민주당은 원칙도 없고 편파적이고 그리고 인구 소멸 지역에 대한 배려도 없는 이러한 여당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했던 선관위 획정위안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그동안 협상에 매우 비협조적이었고 기존의 획정위안을 고수하기만 했습니다. 결국 민주당은 획정위안이 매우 부당하고 우리 당내에서도 해당 지역의 의원들의 반대가 있었지만 눈앞에 닥친 국회의원 총선거를 무산시킬 수 없다는 의미에서 불리함을 감수하겠다고 입장을 밝힌 겁니다. 이는 무책임하게 선거구를 위헌 상태로 몰아가고 있는 여당과 달리 정말 솔로몬 재판의 어머니와 같은 입장으로 정한 것입니다. 애초 획정위안에 대한 민주당의 지적에 대해 국민의힘은 획정위안이 특정 정당의 유불리한 내용이 아니라면서 환영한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우리가 획정위 원안을 한다고 하니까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당의 입장은 뭡니까? 이번 4월 총선을 치르지 않겠다는 겁니까? 불공정한 획정위안의 수정안을 과감하게 제시하든가 아니면 획정위안을 받든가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빨리 입장을 정해서 오십시오. 자칫 29일 날 본회의에서 획정위안이 통과되지 못함으로 인해 4월 총선거가 정상적으로 실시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전적으로 정부 여당의 책임입니다.